안녕하세요, 씨디맨입니다. Windows 텐 Pro를 쓰시는 분들은 샌드박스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기능을 이용하면 열어보기 좀 위험한 파일이나 또는 바이러스가 있을 수도 있는 파일 같은 걸 테스트할 때 이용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. 마음대로 쓰고 망가져도 상관없는 운영체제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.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시작 버튼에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앱 및 기능에 들어간 다음에 프로그램 및 기능에 들어가십니다. Windows 기능 켜기 끄기가 있는데 이거 선택하시면은 Windows에 있는 주요 기능들을 켜거나 여기서 끌 수가 있어요. 맨 밑에 내려보면은 거의 밑에쯤에 Windows Sandbox라고 있습니다. 네, 이게 처음에 체크 꺼져 있는데 체크를 하시고 확인하시면 설치하고 난 뒤에 재부팅을 한번 합니다. 재부팅하고 나면은 샌드박스라고 검색하시면은 Windows Sandbox가 있는데요. 이거를 실행하시면은 이렇게 바로 이렇게 운영체제가 뜹니다. 버추얼박스나 브이엠웨어 같은 거 이용하시면은 자원을 할당을 해서 운영체제를 한번 설치하는 과정이 필요하기도 한데요. 뭐 설치하지 않고 쓰더라도 뭐 가상으로 돼 있어서 뭐 네트워크를 열어준다거나 뭐 복잡한 과정들을 좀 거쳐야 돼요. 그런데 샌드박스는 그럴 필요 없이 파, 처음에 실행하자마자 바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. 보조에 보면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자원도 그대로 다 이용할 수가 있어요. 작업관리자에 들어가 보면 제가 사용하는 시스템이 이런데요. 네, 아이 나인 구천구백 케이, 그리고 뭐 메모리는 보니까 자동으로 사 기가바이트만 잡힙니다. 제가 용량 좀 큰데 용량 좀 작게 잡히고 C 드라이브의 사이즈도 조금 작게 이제 사십 기가바이트로 잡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여기 안에서 충분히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할 수가 있어요. 뭐 게임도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고, 또는 이메일이 들어가서 뭐 위험한 파일을 뭐 첨부 파일을 받아서 설치해 본다거나 여러 가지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뭐 예를 들면 뭐, 뭐 시, 저도 좀 궁금한 게 여기서 질문, Windows 텐을 나는 가장 빨리 망가뜨릴 수 있다, 이걸 뭐 실행해 보면 바로 망가진다, 뭐 이런 파일이 있다면 뭐 정보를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. 또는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Windows가 금방 망가져요, 이상해져요, 뭐 이런 내용들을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근데 예를 들면 여기 들어와서 막 이런 걸 막 지운다고 해봅시다. 이거 지우면 안 되겠죠. 예를 들면 지움, 뭐 근데 제대로 지워지지는 않을 거예요. 뭐 지워지는 것도 있고 안 지워지는 것도 있을 겁니다. 근데 참고로 샌드박스 내에서 뭐 파일들을 뭐 그러니까 제가 바깥쪽에 운영체제가 어 제가 사용하는 모체죠. 모체 운영체제에서 파일을 복사해 오는 게 가능해요.
그런데 파일을 복사하고 난 뒤에 이걸 지우면은 휴지통에 들어갈 것 같은데 휴지통에 안 들어가고 바로 삭제가 됩니다. 그건 좀 참고하시고요. 뭐 지워보려고 했더니 이게 안 지워지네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있는 거 지워질라나? 이런 거 지워보겠습니다. 좀 지워져라, 지워라, 지워라. 아, 이것도 잘 안 지워지네요. 이게 잘 안 망가지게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근데 예를 들면 윈도우즈 텐을 좀 빨리 망가뜨리는 방법이 있으면 뭐 쉽게 망가뜨릴 수가 있겠죠. 근데 망가져도 상관없습니다. 이 샌드박스 내에 있는 뭐 문제 일으키는 것들은 이 샌드박스 내에서만 일어나고요. 그리고 예를 들면 샌드박스가 완전히 망가졌다고 해봅시다. 이 안에 있는 운영체제가 뭐 좀 이상해졌어요. 막 뭐 실행하면은 막 자꾸 경고창이 뜨고 이상해졌습니다. 그럼 이걸 닫으면 됩니다. 샌드박스를 닫으면은 이 안에 일어났던 작업들, 콘텐츠는 전부 다, 다 지워지고요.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. 샌드박스 또 실행해 볼게요. 그러면 샌드박스가 이렇게 실행이 되죠. 네, 샌드박스가 실행됐는데 또 처음부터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. 이 상태로 딱 시작을 해요. 구글에서 검색해 보시면 샌드박스의 내용들을 기록을 설정을 바꾸는 방법도 있습니다. 네트워크를 끈다거나 뭐 여러 가지 설정이 있는데 그런 걸 이용을 해볼 수도 있고요. 뭐 또 처음부터 시작이니까 다시 또 실행을 해봅시다. 뭐 보조 프로그램에서 들어와서 예를 들면 좀 뭐 위험한 파일들 뭐 예를 들면은 저도 찾아봤거든요. 뭐 운영체제가 쉽게 뭐 감염, 바이러스가 감염될 수 있는 방법 찾으려고 뭐 해외 뭐 이상한 사이트 들어가 보고 했는데 잘 안 망가지더라고요. 예를 들면 이상한 뭐 파일 같은 거를 뭐 들어와서 뭐 설치했다고 해봅시다. 그러면은 그 파일을 뭐 실행하고 뭐 망가지고 하더라도 이걸 닫고 다시 실행하면 또 처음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망가질 일이 거의 없으니까 해외 보니까 뭐 망가지더라 뭐 이런 내용들도 공유되어 있는 거 있긴 있는데 웬만해서는 막 망가지지 않으니까 뭐 여러 가지 테스트 해볼 수 있습니다. 네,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이 윈도우즈 텐을 좀 빨리 망가뜨리는 방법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네요. 영상 참고되셨길 바랍니다. 네, 고맙습니다.